안녕하세요, 장호영입니다. 오늘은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미용실에 대해서 리뷰하려고 합니다. 이곳의 위치는 보시는 것처럼 인천시 계양구 계산역 부근에 있습니다. 이곳은 커트와 염색이 5,000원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머리를 자른 후기를 간략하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머리는 방금 말씀드린 남자는 머리빨이라는 미용실에서 깎은 지 한 3일 정도 지난 머리입니다. 보시면 그냥 무난하고 깔끔하게 머리가 잘 잘라졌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5,000원이라는 가격으로 이 정도 커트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머리는 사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 자주 자라기 때문에 자주 잘라줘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가격이 가끔 부담스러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5,000원이라는 부담 없는 가격에 머리를 그냥 깔끔하게 다듬을 수 있다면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을 하고요. 누가 가셔도 적당하게 만족스럽게 머리를 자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